펫푸드궁 유산균 동결건조. 펫푸드궁 유산균 동결건조. 왜 먹어야 할까요? 하나, 변냄새 감소와 원활한 배변의 도움. 둘, 높은 기호성으로 급여가 수월. 셋, treat 형태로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간편. 넷, 열건조가 아닌 동결건조. 대한민국 농림축산식품부의 철저한 관리하에 운영 중인 HACCP 인증 제조시설에서 위생적이고 과학적인 생산 시스템하에 제조하고 있습니다. 동결건조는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 원재료를 마이너스 20도 이하의 온도로 동결시키고 감압함으로써 수분을 승화시켜 건조하는 방식으로 진공처리로 생산됩니다. 특허받은 건조법으로 고급 생산 방식입니다. 동결건조 장점. 일반적인 열건조와 달리 고온으로 인한 원재료의 영양소 파괴가 없습니다. 제조 과정에서 원재료 고유의 풍미가 사라지지 않아 기호성이 높습니다. 열 건조와 달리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식감이어서 어린 반려동물이나 소형 반려동물, 노령 반려동물까지 먹기 수월합니다. 수분 함량이 낮아 방부제 등 인공 첨가물을 넣지 않아도 미개봉 시 비교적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간식처럼 한 입에 쉽게 먹을 수 있는 유산균 영양제 찾으신다면 펫푸드궁 유산균 동결건조.